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독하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다하더라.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음, 모든 이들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음, 육신의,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조차도 시험과 유혹은 피할 수 없고 누구에게나 닥쳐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움과 또 유혹에 또 노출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계십니까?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시험과 유혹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유명한 사건이 있죠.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그 시작의 출발점을 어디로 보느냐? 광야의 시험에서 보는데, 그 사 장에 보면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죠. 시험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세 가지 시험을 받지만 세 가지를 또 이겨내는 방법 또한 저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으로 받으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마지막 이 겟세마네 동산의 마지막 그 유혹까지도, 그 시험도 주님께서 이겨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때 그 광야 시험을 이겨냈을 때 어떤 사건이 있었고, 또 이 유혹을 이겨냈을 때 또 어떤 결과들이 있었는지를 비교해 보면, 아, 예, 어떻게 하나님이 이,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신가에 대한 원리를 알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서 여러분 오십 일 동안 어, 목사님을 통하여 기도의 원리를 배우고 기도의 방법을 배우고 하지만 내 나름의 목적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제목을 쓰라고 하는 이유인데, 그 기도, 기도 제목 가운데 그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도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왔었을 때도 시험을 받았지만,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그죠? 성경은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와 똑같다 라는 표현을 히브리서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교독해, 어, 합독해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무슨 구별된 자로, 뭐 특별하게 무슨 또 왕으로 오셨던 그게 아니라 우리 모든 인간과 같이 동일하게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주님, 제가 힘듭니다. 주님 다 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눈물 흘릴 일 주님이 다 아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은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선한 길로 또 승리의 길로 이끄신다는 꼭 기억하십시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세밀한 기도, 슬픈 기도든 기쁜 기도든 그 기도를 듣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극복한 얘기도 있지만 창세기에 보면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도 하나님이 이 그 시험과 유혹을 통해서 이기, 이길, 이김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데, 이제 유대인들이 잘 보는 미드라시라는 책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성장 단계가 있어요. 성장 단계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열 가지의 시험을 당합니다. 우리가 성경에는 아홉 가지 중에, 열 가지 중에 아홉 가지는 성경에 다 나오는데, 제가 첫 번째하고 마지막 열 번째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첫 번째는 이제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미드라시라는 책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갈대아 우르, 우르 지역에 니므롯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성경에 보면 니므롯은 엄청나게 거인이고 힘이 센 사람으로 묘사되어 있고, 단테 신곡에 보면 여덟 번째 지옥에 갇혀서 고난당하는, 왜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여덟 번째 지옥에서 있는 그, 그걸로 묘사가 되는데, 그 니므롯이 왕으로 있을 때 꿈을 꾸는데 한 아이가 태어나서 자기를 죽이고 왕자리를 뺏는다라고 하는 그 이제 꿈을 꿔요. 그 불안해가지고 우리가 아, 비슷한 얘기가 또 이제 성경에 나오는데 그, 그 아이들을 다 죽여버리도록 명령을 합니다. 우리가 마치 예수님 태어났을 때 헤롯이 왕 아이를 죽이듯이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다 죽이고 다 뭐 군사들이 찾으러 다닐 때 그 어머니가 동굴에 들어가서 아이를 놓을 때까지 계속 그 동굴에서 있습니다. 성경이 없습니다. 여러분 전설입니다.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동굴에 갇혀 있으니까 먹을 것도 없고 먹을 마실 것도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 그 동굴 안에 물이 똑똑똑 떨어지게 해서 그 물, 물을 먹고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애를 낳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낳았다는 거예요. 그 전설이 지금 우르파라고 하는 지금 터키의 하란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면 그것을 기념하여 그 아브라함의 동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죽이기 위해서 그 니므롯이 나중에 이제 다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아브라함이 어른이 됐어요. 어른이 되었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어, 어릴 때 그 죽였다고 하면 안 죽고 살아난 놈이 아브라함이 있으니까 아브라함은 보고 이제 자기들이 믿던 이제 우상을 섬기라고 했는데 섬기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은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하니까 장작에다가 태워 죽이려고 장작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놓고 불을 떼는데 하나님이 폭풍우를, 비와 폭풍우를 부르셔가지고 비를 내리게 해서 불을 꺼뜨려 버리고 산에서 아브라함도 이제 굴러 떨어지고 이제 그 장작도 다 떨어지죠. 그래서 떨어져 가지고 호, 호수가 되는데 그 호수에 그 장작들이 떨어지면서 물고기로 다 변한대요. 전설입니다, 여러분. 물고기로 다 변하고 그 호수가 지금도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가면 그 이슬람 사람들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생각하거든요. 성자로 생각해요. 그래서 가보면 거기에 호수가 있고 우리로 하면 비단잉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것을 경건하게 생각해서 지금도 잡아먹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설이 신화가 되어가지고 있어요, 그게. 그래서 아브라함이 태어났던 동굴에는 가서 여인들이 애 잘 낳아보려고 가가지고 또 이렇게 뭐 하고 또 이래요. 뭐 바르고도 하고 뭐 손도 바르기도 하고 뭐 이럽니다. 근데 이 미드라시에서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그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어떻게 했느냐, 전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으냐 하셨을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시험이 있어서 가장 큰 시험은 뭡니까? 여러분, 물질의 시험입니까? 건강의 시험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시험은 바로 내 믿음이 떨어지게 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시험이 가장 큰 시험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물질이 없는 걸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물질을 만드신 분이 그분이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있는 것도 가져가시는 분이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잃지 아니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의 삶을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마지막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더 말씀하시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그 열 번째 시험이 뭐냐? 하나님이 가장 가장 아끼는 아들을 바치라고 했었을 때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봅니다. 그 성경에 그러죠. 하나님이 다 이제 정리해 주시고 내가 알았다. 성경에 그래요. 내가 알았다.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다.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복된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너의 믿음을 알았다. 한빛교회 성도들이여, 내가 너희들의 믿음을 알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예수님도 아브라함도 또 제가 말 언급 안 해도 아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런 시험과 환난의 과정을 거쳐서 극복할 때에 그 극복이 단순히 그 시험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 그들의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더 크게 쓰임받고 더 큰 축복을 받는 그 삶을, 복된 삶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험은 어찌됐든 내가 겪을 수밖에 없지만 그 겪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하지만 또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그러면 시험이 있을 때만 기도해야 됩니까? 아니요. 시험을 미리 예방을 해야지. 그죠? 예방하는 게 참 중요하죠. 그죠? 여러분, 내가 병 생길 때마다 맨날 병원 가지 말고 병원 안 가도록 예방하는 게 더 좋죠. 그죠? 그게 더 좋죠. 그죠?
우리 아이들은 잘 모릅니다만은 뭐 그죠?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그죠? 이게 불주사란 걸 맞잖아요, 그죠? 옛날에는 이 소독이 부족하기 때문에 알코올 램프에다가 불 질러 가지고 푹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거 보면 들어갈 때 굉장히 겁을 먹어요, 애들이. 저도 마찬가지고. 학교에 꼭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주사를 놓으려 그러면 무서워가지고 막 소리치고 그냥 막 그래. 선생님도 감당 못해. 그래가지고 아예 결국, 결국 주사를 못 놓는 애가 있어요. 선생님이 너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제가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겁이 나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학교에서 주사를 못 맞고 어디로 갔냐? 보건소, 보건소에 끌려가가지고, 읍사무소 보건소에 끌려가지고 주사를 따로 맞았습니다. 제가 우리 애를 집사람하고 이제 우리 애도 이제 예방주사를 맞으러 갔는데, 저희 집에서는 그게 되게 웃음거리예요. 우리 애, 큰 애가 이제 음악을 하지만 그때부터 음악에 대한 그게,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애가 이제 예방주사를 놓는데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간호사들은 좀 살살, 살살 이렇게 놓아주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들어갈 때 잘 모르잖아요. 근데 놓으니까 막 아프니까 아, 아빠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 나중에 막 애가 이제 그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타카토로 빨리 놓고 빨리 빼달라 이거야. 그 조그만한 애가 스타카토로 놓고 빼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끼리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불주사를 맞고 뭐가 있습니까? 어깨에 불주사 흉터 자국이 있죠. 요즘 애들은 없어요. 왜냐하면 요즘은 바늘을 막 여러 개를 가지고 잠깐 살짝 하고 있기 때문에 표가 잘 안 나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자국을 보면서 흉터라고 보지 아니하고, 아, 내가 병을 예방했다, 내가 주사를 맞았다라고 하는 좀 안도감이 있고 안심이 되는 거죠. 소아마비 예방주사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당하기 전에 이런 예방주사를 맞아야 되고 성경의 말씀을 통한 예방주사를 우리가 챙겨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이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첫 번째 그 의미는 뭐냐? 첫 번째는 깨어서 기도해라 라는 겁니다. 시험을 당하기 전에, 시험을, 유혹을 당하기 전에 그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라 라는 겁니다. 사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십 절 말씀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아멘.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제자들이 굉장히 강렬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이 얘기들이 다 나옵니다. 여기에 뭐라고 공통적으로 나오냐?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러죠. 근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에는 조금 더 앞에 뭐라고 나오냐? 이렇게 나옵니다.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아멘. 예, 깨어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하고 또 뭐라고 마태복음에 얘기했냐? 깨어서 기도하라라는 겁니다.
자, 깨어서 기도한다는 말은 뭐냐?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죠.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분명한 목적을, 의식을 가지고 내가 뭘 기도하고 있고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지 경계하는 태도, 주의하는 태도를 가지고 기도해라 라는 겁니다. 그냥 오늘 피곤하니까 와, 오긴 왔는데 기도할 때 어, 이렇게 기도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생각을 가지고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이 공부할 때 보면 학교에서 잠이 오잖아요, 그죠? 잠이 오면 어떡합니까? 뒤로 가서 서 있거나 물을 마시거나 뺨을 때려가면서 합니다. 그런 애들이 공부 잘합니다. 공부하러 왔는데 피곤하다고 아유 그냥 엎드려 자고 이러면 애들 학교는 가는데 성적이 안 올라요. 교회는 오는데 믿음이 성장이 안 돼. 왜? 자꾸 중언부언하고 깨어있지 못하니까 오는데 믿음이 성장이 안 돼. 성장이 안 되고 응답이 없으니까 불평불만이 많아져요. 오히려 다시 교회 오는 것이 시험이 돼요. 이상하죠? 시험에 안 들려고 교회를 오는데 교회에 와서 시험을 들어버려요. 왜? 내가 깨어있지 못하고 중언부언하고 내 기도의 목적의식이 분명히 없기 때문에 내가 뭘 믿어야 되는지, 뭘 따라가야 되는지 내 문제 해결의 방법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깨어서 기도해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이 나옵니다. 자, 우선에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아멘.
아멘.
다윗이 어떻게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오 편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마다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아멘.
아침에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소리를 듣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자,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냐? 베드로는 특히 말세 때에 이렇게 기도해라 얘기합니다. 오 장 팔 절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서 깨어있으면 단순히 잠을 자지 않는 것 이상으로 내 기도를 주님이 듣고 계시다라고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라 라는 겁니다. 장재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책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하는 기도, 따라하는 기도 책이 시리즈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다섯 번째가 고난이란 책이에요. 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너무 감동적이라서 문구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냐? 고난은 불평한 일, 불평할 일이 아니라 기도할 일이다. 시련은 원망할 일이 아니라 기도할 일이다. 문제는 낙심할 일이 아니라 기도할 일이다.
어렵고 힘든 순간순간마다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깨어서 기도할 때 그러면 어떻게 또 기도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 라는 겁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는 그 뜻이 어디 있습니까? 말씀이 있죠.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교독해 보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제 뭐 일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 우리를 개신교라 그러고 그러죠. 우리가 가톨릭에서 나왔다 얘기하죠. 자, 종교개혁에서 우리가 이제 나왔습니다. 자, 종교개혁을 했는지는 아는데 뭘 종교개혁했냐는 거예요. 무엇을 개혁해서 나왔냐라는 겁니다. 종교개혁의 가장 큰 원리는 뭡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죠. 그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게 기본적인 베이스고 원리인 거예요. 그런데 종교개혁자들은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기도도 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도 변해야 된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말하는 기도의 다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 성경 중심의 기도를 해라. 말씀 중심의 기도를 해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어떻게 기도했는 줄 알아요? 이전에는 습관과 관습으로 또 사제들이 따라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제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으면 다 왜곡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방향을 못 찾겠다, 내가 힘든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이념과 사상과 경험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기도하고 믿음의 원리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이 얘기를 알아요. 그런데 막상 시험에 닥치면 다 잊어버립니다. 옆에 사람이 뭐 하는 게 더 귀에 들리고 있잖아요. 성경 말씀이 들리지 않아요. 내가 어렵고 힘들, 힘들 때에 옆집 사람이나 어느 사람이 나는 이렇게 성공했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그 사람의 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교회 와서 먼저 기도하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기웃거리려고 하는 그곳에 먼저 귀, 귀 기울여지고 되고 눈길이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뭐라고 하냐? 성경 중심의 기도를 해라. 중심을 찾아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고 기도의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뭡니까? 예수님이 가르친 주기도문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제일 많이 매일 예배 때마다 드렸던 기도는 주기도문입니다. 그리고 시편의 다윗이 했던 기도, 시편의 기도를 많이 하다 보니 시편의 기도를 많이 하다 보니 그게 곡주가 달려서 시편 찬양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도 많이 하는 교회는요, 찬양을 많이 해요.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기도하는 거 보면 하나님 말씀을 엎드리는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막 음을 막 붙이셔요. 그래서 내 노래를 만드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있잖아요. 가끔 어제도 보니까 우리 뭐 마라나타 찬양단, 그리고 새벽도 서는 우리 찬양단, 밤에 서는 찬양단이 찬양할 때 내가 모르는 찬양이 있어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그 찬양을 만드는 사람은 정말 죽을 고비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감격적으로 만든 찬양이거든. 또 성경에 있는 말씀의 찬양이거든. 내 모른다고, 아, 또 내 모르는 찬양한다고. 여러분, 내가 우리 아이들이 유치원 어린이집에 놀이터를 갔는데 거기서 아이들이 내가 모르는 노래지만 아이들이 막 뛰어뛰고 이러면 귀엽잖아, 그죠? 내가 몰라도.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모르면 아이고 귀엽게 잘 노네, 아이고 우리 하나님이 예쁘게 보시겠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는 찬양이 있으면 더 힘차게 찬양하시고, 직접적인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들어갈 수 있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통하면 안 돼요. 뭐 마리아도 필요 없습니다. 성자가 필요 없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나아가는 자는 누구도 부족한 사람이 없어요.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누구도 부족한 사람이 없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어요. 아, 내 기도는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역사를 바꾸시는 주님이시다. 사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기도할 때에 공적이고 사적인 기도를 균형을 이룹니다. 내 개인 기도도 하지만 공적인 기도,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기도를 종교개혁자들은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마다 모든 이 나라 이민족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합니다. 혼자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십 일 기도하고, 아유 목사님 저 혼자서 기도할 수 있지만 같이 기도하자는 거는 바로 영적인 균형 감각을 위하고 더 그리고 있잖아요. 같이 가면 힘이 큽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회개와 개혁을 위한 기도. 그 기도에는 꼭 회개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에 정말로 하나님이 들어주시려고 하면 내 죄부터 떨어뜨려야 돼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셨지만 하나님 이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내가 나온 것 때문에 회개, 내가 나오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자체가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에게 내 믿음을 고백할 때, 고백할 때 그 발걸음을 보시고 그 입술을 보시고 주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신뢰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우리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아멘.
자, 뜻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면서 기도합니다.
승리는 우리가 예, 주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실 줄로 믿죠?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뭐라고 되냐? 정해진 승리라 그런 거예요. 성도들에게는 정해진 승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정해진 승리는 어떻게, 어떨 때에 가능하냐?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를 하는 분들은 다 승리가 정해져 있어요. 예수님도 가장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가 앞, 요 성경 앞에 보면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다 아시고 또 이후에 상황이 좋아지냐? 상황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십자가 자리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진짜 어렵고 힘든 순간이죠. 그런데 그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아버지의 뜻을 찾고 신뢰하고 나아가는 모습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장 힘든 시기가 지금이십니까, 여러분? 가장 힘든 시기 지나오셨어요? 가장 선택하기 어려운 순간이 어떤 순간이십니까? 지금이십니까? 오늘이십니까? 아니면 가장 고비가 될 순간이 오늘이십니까? 지금이십니까? 그러면 이때가 주님 앞에 가장 기도해야 될 때다. 이때가 가장 기도해야 될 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좀 쌓아놓을 필요가 있어요. 오십 일 동안 기도를 여러분 쌓아놓으 보십시오. 물론 오십 일 때 기도 받으면 응답 받으면 더 좋지만 그 쌓아놓은 기도가 맺어지고 맺어지면 결국 열매로 나타납니다. 저희가 교회에서 뭐 성도님들이 기도 응답 받았다, 뭐 이제 뭐 장례다, 결혼이다 이러면 이제 떡을 많이 이렇게 주시거든요. 떡을 많이 먹습니다. 정말 제가 한빛교회 와서 세상의 모든 떡은 다 먹어본 것 같아요. 떡은 떡은 진짜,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맛없는 떡이 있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맛없는 떡이 있어. 가끔씩 성도님들이 가지고 오는 제일 맛없는 떡, 헐레벌떡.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헐레벌떡 헐레벌떡 가지고 주여 주여 해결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떡은 맛도 없고 있잖아요. 남에게 별로 덕도 안 돼요. 제가 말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주님 앞에 기도를 쌓아놓고 쌓아놓고 있어서 그 시험과 유혹을 하나님이 다 비껴나가게 해주시는 그 축복, 그 축복을 이 오십 일 동안 누려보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렵고 힘든 고비에 있던 다윗을 통하여 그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을 하겠나. 제가 읽습니다. 이 시편 이십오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보이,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주의 도, 주의 진리를 그에 따라 가겠는데 지금 내 눈에 당장 안 보여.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뭐라고 얘기했냐? 내가 그 주님의 막 확실한 말씀이 들려주고 확실한 주의 도를 알기 전까지는 나는 종일 기다려서라도 그 주의 뜻을 발견하고 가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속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안 하시냐가 제일 중요한 거지, 주님 앞에 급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익은 과일처럼 맛난 과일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좀 인내라 참아라 인내라 참아라 그렇게 얘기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을 피하면 근심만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주님께 피하면 길이 보이고 방법이 보입니다. 주님을 만나시고 이 오십 일 기간 동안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이 반드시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께 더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신뢰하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은 이 오십 일 기간 반드시 그 믿음의 축복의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